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바이넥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제 2021년 7월 13일 오후 4시 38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5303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바이넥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좀 기술적인 상황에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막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바이넥스를 볼 때 늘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그냥 절반의 팩트와 절반의 썰이다. 예. 보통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썰이 난무하는 게 맞아요. 근데 정말 이제 쭉정이가 아닌 진또배기들은 썰이 정말로 팩트로 나타납니다. 계약으로 나타난다 이 소리죠. 뭐 약속이라고 보기도 하죠. 약속. 예. Contract이 이제 계약인데, 아무튼 자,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보시면 요 구간까지는 파멥신의 올린베시맙 위탁 생산을 수주한다는 팩트에 의거해서 올랐어요. 그 다음에 요 상한가 한번 그린 거는 올린베시맙을 대량으로 위탁 생산을 한다라는 이제 그런 계약을 맺어서 이제 올라가는 거고, 여기까지 너무 나이스합니다. 너무 좋아요. 정말 이제 모멘텀 탄탄한 나가는 그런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차트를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고가 한번 만들어 놓은 다음에 좀 밑으로 이제 쑥 이제 쓸어 내렸는데, 이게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왜? 영원한 상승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보시면 여기가 저기 보시면 이거 지워볼게요. 자, 2020년 8월 31일 날 당일날 39,400원 갔을 때 이 39,400원을 피뢰침을 그린들 이게 52주 최고가라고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있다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은 거짓말쟁이에요. 그 8월 31일 당일날 가정을 했을 때 지나고 난 다음에 꽃이 지고 난 다음에 봄인 줄 알았다라는 말이 있듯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서야 이게 최고가인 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A그룹과 여기서 샀던 A그룹, 그 다음에 여기서 샀던 B그룹이 있어요. 정말 그 큰 매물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 그러니까 집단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흘러내리면 판단을 내려요. A그룹은 와, 여기 내가 그냥 팔 만큼, 자, 여기 먹을 만큼 먹었다, 팔자, 익절. B는 와, 내가 산 데가 아주 피뢰침이다가 상투였네, 팔자, 손절합니다. 물론 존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존버하는 분이 더 많지는 않아요. 아주 극소수입니다. 극소수가 아니라 존버가 대다수면은 이렇게 하방으로 못 나와요. 그냥 횡보를 하든가 뭐 그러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비교적 최고가 라인, 최고가랑 좀 이제 근접한 부분에서 지지 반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지지 반등이 나왔단 말이죠. 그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왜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방할 때마다 이렇게 이제 매매가 됐던 이 구간마다 다 매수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매수한 사람들은 다 물린 사람들입니다. 동음 의, 아니, 저거 이음 동의어. <laughs> 예, 이음 동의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강력한 물줄기를 강하게 위로 다 치고 올리면서까지 매수를 한다라는 건 굉장히 큰 자금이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한 번만 들어오면 안 돼요. 여러 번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었어요. 그런데 요때가 이제 정점이었죠. 모더나 뭐 이런 이제 백신 위탁 생산한다는 썰이 시작을 합니다. 썰이 시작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점으로 올리고 막 전고점 한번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제 그 썰이 실체화가 되면은 전고점 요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만들어내고 이제 대세 상승을 하는 건데, 그래서 또 생뚱맞게 용량 조작을 해버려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아마추어가 해야 할 그 행동을 한 겁니다. 그래서 때문에 뭐 이제 식약처에 조사받고 뭐 6개 품목 이제 대여섯 개, 7개 품목 이제 저기 판매 정지당하고 막 이제 제약바이오협회 자격 정지 처분 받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정말 다행하게도 바이넥스 자체에 대한 영업 정지는 받지 않아가지고 좀 이제 타격을 좀 덜 했는데, 요 떨어진 주가를 또 스푸트니크 썰로 팝니다. 막 약 파는 거예요. 예, 약을 막 팔아요. 그래가지고 요런 게 진짜로 스푸트니크건 뭐가 됐건 뭐 10만 바알이 됐건 무슨, 아니 이제 바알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죠. 예. 뭐가 됐건 무슨 100병이라도 좋아요. 뭐든지 위탁 생산을 만들어 그런 썰을 실체화 시킨다면 이 상승이 이어지겠는데, 도무지 썰만 나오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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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굴뚝에 연기는 나는데 밥이 안 나오는 거예요. 밥 짓는 연기 아니었어? 이렇게 하는데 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사람들 그냥 하나 둘씩 떠나는 거예요. 야, 딴 데 가자, 딴 집 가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원래 이렇게 강력한 매수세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요 지지선 이탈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그 진짜 어려운 거를 두 개나 한 겁니다. 여기서 한번 올라간 거 진짜 이거 자체도 나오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것도 더 어렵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려운 걸 두 개나 한 겁니다. 여기서 더 어려운 건 뭐냐? 대세 하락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랜드슬램 달성하는 겁니다. 예, 더 이상 아 진짜 진짜 볼 거 없다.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전부 뒤돌아서는 그 경우에 순 거예요. 그러면 그냥 장대 하락 나오는 겁니다. 지금 그 길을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바이넥스의 어떤 모멘텀적인 기업적인 가치, 그 다음에 나중에 실버 산업이 늘어나서 실버 산업이 이제 팽창돼서 매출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 이거는 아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자리 틀고 들어앉아 있는 사람들이 바이넥스의 미래를 보고 딱 돗자리 깔고 있는 게 아니고 백신 관련해서 위탁 생산한다는 그 썰의 어떤 이제 냄새를 맡고 이제 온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이기 때문에 뭐야 백신 없네 싶으면 그냥 다 팔고 나가겠죠. 그럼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올린베시맙의 어떤 그런 모멘텀 자체도 버리는 거죠. 애초에 그냥 썰이 없었으면 올린베시맙의 어떤 그런 모멘텀만 받고 이런 식으로 갔다가 진짜 계약 한번 터지면 이렇게 올라가고 이제 그런 식으로 갔을 텐데 썰이 너무 무성했어요. 예. 너무 과했어요. too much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바이넥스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무료 추천 종목 있는데 여기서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저희 무료 추천 종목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테마주 검색기도 있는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버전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테마 강조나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